전장을 고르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뭐야? 미드타운이야?
음.
<coughs>
뭐 밴해야 되지?
오리사. 우리 라인이잖아.
우리 사람은 솔직히 나는 편해.
아니 진짜.
<laughs>
아,
난 그냥 뒤에서 구슬 날리면 되거든. 라인은 솔직히 라인을 바꾸라고 해야지. 우리 사람 밴하기보다.
바꾸겠냐?
미드타운에 진입합니다.
게토스그루 이타도리 유지. 이야.
감자알치 꿀맛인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감자 알지 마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하긴 알겠다.
고등학교 때 학교 매점에서 500원으로 사 먹을 수 있었다고 500원으로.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니까. 매점에 맞아.
개 개맛있어.
너 위대한 아 뭐였지? 위대한
뭐야 그게.
몰라 그거?
근데 난 군것질을 많이 안 했어.
아 그래?
어.
그러면 그거 몰라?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그 뭐였지? 아 뭐였지? 그 옥수수 맛 나는 짭조름한 뭔지 모르지. 무슨 나나콘?
콘칩?
나나콘.
바나나 칩?
아니 나나콘 몰라? 매점에 파는 거? 아 브이콘.
뭐였더라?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 진우는 아는데 너희 둘이 같은 학교 다닌 거 아니야?
맞아. 아니 뭐였더라? 들어본 것 같은데? 아 뭔지 알아.
아니 진우는 아는데 왜 너는 모르냐?
아 이름을 몰랐어. 생긴 건 아는데. 라인
팀보를.
5, 4,
라인 저 불안불안한데 딱 봐도 제정신이 아니됐지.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이게 터지네? 세다. 미안하다 얘네.
너 있지. 제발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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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못 잡겠다.
공격 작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laughs> 벌써 어른 날라오고 있었는데 수면 맞네. 바로 깼. 컷.
돌아와.
내가 일할래. 내가 나 궁 있잖아.
이게 라인이야. 한조가 생각보다 아프네. 이번에 궁 도니까.
아우, 야, 여기로 다 온다.
오! 이거 아니 <laughs> 소용돌이.
재웠어.
난 죽었어.
와, 진짜.
아, 한조 원.
주변에 죽지 말고 기다려봐. 나 공 있어서 할만해. 습관 주고 가자.
겨우 뺐네.
응.
상대도 궁 뺐다?
어떻게 가나 항상?
막았네.
아, 총알 없어. 아나 잡았어?
하나는 모르겠다. 우선 야탄 여기 있긴 해.
여기. 야타 원이야. 잡았어.
남은 시간
또 2층 간다.
아, 여기 한조 조심. 자리 바꿔야겠다.
남은 시간
너 라인 힐 좀 해봐.
헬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죽겠는데?
나 못해. 재울게.
아, 미안, 넌 이쪽에.
아, 내가 죽었어.
자, 아유.
저 피해랜데.
아, 이거 잘했어야 되는데 상대 조합이 저런 조합이면.
나 계속 까비. 아, 나 피따길이었는데 마무리가 안 되네.
야타를 두들겨 팼어야 되는데.
나 나노 있는데.
아, 톨비 줘, 톨비 줘. 톨비 궁 찬다.
과연, 과연, 과연? 진우야, 쳐라.
나 안 되냐? 제발 해줘라. 모이라, 모이라랑 아나, 아나, 아나.
될것 같은데?
아, 나이스.
나이스.
섹스.
종료.
어, 엉?
<laughs> 씨발.
어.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설마 팀보에다 한 거야?
그럼, 어.
아니, 그걸 팀보에다 하고.
<laughs> 아, 좋은 걸 어떡해.
어우야. 판수박치기 미쳤네. 마스터 어케 가셨네. 판수박치기 인정하시나요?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아, 대답해줬잖아.
성과는 내면에서 발현되어 실패도 마찬가지요.
아.
방아쇠를 당기고 표적이 쓰러질 때까지 찰나의 순간이지만 그만큼 아름답지.
이거 떨어진 거 다 씨발 저 모태솔로 알림 때문이.
지금 누나 진우까지 같이 때리고 있잖아.
김선우 모솔 아다.
소리 때는 이유가 있잖아.
진우까지 같이 때리고 있다고 누나.
아, 이해했어.
5, 4,
관역 때려놓고 있잖아.
아쉬운 거지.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오.
어, 나이스.
하나 수면 빠졌다.
여기 저기 있어.
아, 한대 뚝딱이는데. 이거 소리 뭐야.
힐 밴. 야, 여기 사운드 위에 솔저.
솔저 하나?
내가 제일 갈 수가 없는데.
아나 피반.
나이스.
퇴장할 때도 됐잖아?
그래, 거점 먹으면 될 듯.
여기 소리 또 들리는데 여기? 쿵쾅쿵쾅? 뭐 있는데 여기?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아, 뒤에 아나 있구나. 어, 뒤에서 나와 얘네. 나이스 GG.
끝.
승리.
추천 좀.
나도.
왜 친추함?
최고의 플레이.
어, 모노!
오.
모노!
아, 딸?
김어찌!
비교하자. 힐 좀.
어.
오. 살리네.